지금 AI가 산업 전반을 뒤흔든다. 여러분, 지금 AI 기술이 우리 삶의 모든 영역을 새롭게 재편하고 있습니다. 의료 현장에서는 AI가 수만 장의 영상을 분석해 암을 조기에 발견하고, 법률 분야에서는 AI 법률 어시스턴트가 복잡한 문서를 단 몇 초 만에 정리합니다. 교육에서는 AI 튜터가 학생 개개인에게 맞춤형 학습을 제공하며, 물류와 제조에서는 자율주행 트럭과 로봇이 효율적인 배송과 생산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단순한 기술 발전을 넘어서 우리의 일상과 미래 직업 환경을 혁신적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AI는 인간의 창의성, 공감, 윤리적 판단 그리고 융통성 같은 고유한 능력을 대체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AI를 도구로 삼아 인간만의 차별화된 가치와 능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여러분, 이 혁신의 물결 속에서 AI와 함께 새로운 시대를 열 준비를 하십시오. 바로 지금 미래를 향한 첫걸음을 내딛으세요.